찬송가 217장 찬양드립니다. 217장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 마음을 나에게 바치어라. 이 찬송 드리심으로 12월 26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17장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 마음을 나에게 바치어라. 너 어디 있든지 날 섬기면 기쁘게 날 항상 의지하라. 바치어라.
내 마음을 주께서 나에게 이르시네. 캄캄한 죄에서 불러내신 주께서 늘 인도하시리라. 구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맘을 나에게 다 바치고 사악한 죄에서 벗어나면 나 어찌 널 구원 않겠느냐. 바치어라 내 마음을 주께서 나에게 이르시네. 캄캄한 죄에서 불러내신 주께서 늘 인도하시리라. 성령께서 말씀하시기를 가진 바 모든 것 다 맡기고 내 맘도 기쁘게 바치어라. 풍성한 은혜를 더하리라. 바치어라 내 마음을 주께서 나에게 이르시네. 캄캄한 죄에서 불러내신 주께서 늘 인도하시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서 39장 22절에서 31절 말씀까지를 봅니다. 출애굽기서 39장 22절에서 31절 말씀, 31절 말씀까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에봇 받침 긴 옷을 전부 청색으로 짜서 만들되
그 옷의 두께 사이에 구멍을 내고 갑옷 끝은 그 구멍 주위에 깃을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그 옷 가장자리에 석류를 놓고
순금으로 방울을 만들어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석류 사이사이에 달되
방울과 석류를 서로 간격을 두고 번갈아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직조한 가는 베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짓고
세마포로 두건을 짓고 세마포로 빛난 관을 만들고 가는 베실로 짜서 세마포 속바지들을 만들고
가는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수노와 띠를 만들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도장을 새김같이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 새기고
그 패를 청색 끈으로 관 전면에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아멘. 네, 이제 오늘 말씀 계속해서 대제사장의 옷에 대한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이제 그 일부 에봇과 흉패, 대제사장의 옷을 입었을 때에 겉으로 드러나는 화려한 그런 두 가지 옷에 대해서 살펴봤었는데요. 이제는 그 나머지에 대해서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머지 옷은 머리에 쓰는 이제 관, 그리고 허리에 띠, 그리고 이제 나머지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나머지는 속바지 가장 안쪽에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기본 예복, 보통 속옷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겉옷, 청색으로 되어 있는 이제 겉옷에 대한 그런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22절 첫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요, 그가 에봇 받침 긴 옷을 전부 청색으로 짜서 만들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에봇 받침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바로 에봇 입기 전에 입는 겉옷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전부 청색으로 짜서 만들도록 한 거죠. 청색은 고대 때는 가장 비싼 염료에 속한다고 이렇게 말들을 합니다. 그 염료 자체를 얻기가 너무나 힘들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은 고동같이 이렇게 작은 소라, 그것이 뭐 수만 개 모아야지만이 거기에서 한 방울도 안 되는 청색 염료를 얻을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가장 비싼 그 천에 속하는 것이 청색으로 물들인 그 옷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특이한 것은 이 옷에는 아랫단에, 가장 이제 밑에를 얘기하는 거죠. 아랫단에 석류와 방울을 수놓고 달게 했다는 거예요. 24절 말씀에 보세요. 24절에 보시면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그 옷 가장자리에 석류를 수놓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25절에 보시면 석류에 이어서 순금으로 방울을 만들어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석류 사이사이에 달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석류 모양으로 수놓은 것과 금방울을 번갈아 가면서 달도록 한 것이 이 청색 겉옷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석류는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석류 안에 보게 되면은 그 알갱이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그 알갱이들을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이게 뭐를 상징할까 생각을 하면은 풍요로움 그리고 영광을 상징을 한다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특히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영광을 상징하는 것이 이 석류다. 그래서 석류를 그 대제사장의 겉옷에 수놓게 만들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하나 이제 금방울은 왜 달게 했을까? 이것에 대해서 우리들이 좀 이제 잘못 알고 있었던 것을 좀 교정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요. 저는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갈 때에 죽을 수도 있는데 혹 그럴 경우에 소리가 나지 않으므로 이 대제사장이 지금 어떻게 됐는지를 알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금방울을 달게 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가는 것은 1년에 한 번이잖아요. 매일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대제사장은 매일 성막에서 일을 봅니다. 그 뜰에서 뭐 번제를 드리는 일들뿐만 아니라 내성소에서 분향을 하고 뭐 떡상을 갈고 이런 일들을 직접 하지는 않죠. 물론 직접 할 때도 있겠지만은 다른 제사장들이 이런 일들을 하거든요. 근데 이런 모든 것들을 이제 관장하는 게 대제사장입니다. 그래서 항상 그런 일들을 보는데 지성소만큼은 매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1년에 한 번 딱 들어갑니다. 근데 이때 대제사장은 에봇, 대제사장의 그 예복들을 입지 않는다는 거예요. 겉옷이나 에봇이나 흉패 이런 걸 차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레위기서 16장 4절에 보게 되면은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갈 때, 법궤가 있는 지성소에 들어갈 때 세마포 옷만 입도록 되어 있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지성소 안에 들어가서 금방울 소리가 들릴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러면은 이 금방울이 언제 무슨 용도로 쓰였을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아마 이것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나답과 아비후가 성막에서 일하다가 죽었잖아요. 불을 잘못 사용함으로 말미암아 죽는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성막에서는 항상 조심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지 않으면은 생명을 잃습니다. 그래서 이 금방울이 항상 이 울림으로써 제사장들에게 그런 경각심을 주려고 했던 것이 아니냐 하는 것입니다. 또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의 그 은혜와 자비를 구하는 그런 마음이 잘 담겨져 있는 것이 이 금방울 소리였을 수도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항상 이 성막을 드나들는 가운데서 하나님께 그런 섬김을 알리는 역할들도 이 금방울이 했을 것으로 많은 분들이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그 겉옷 외에 다음 그 부분에 나오는 내용들이 속옷, 또 두건, 속바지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띠 같은 경우 대제사장이 다 옷들을 입고 가장 바깥에 띠로 이렇게 이제 허리 부분에 두르게 되어 있는데 이 띠도 청자 홍색 실로 화려하게 만들게 되어 있어요. 29절에 보시면 가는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수놓아 띠를 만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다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만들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제 머리에는 두건을 쓰고 또 관이라고도 표현을 했어요. 근데 이 대제사장이 쓰는 관, 제사장들은 모두가 다 이 머리에 두건을 둘렀습니다. 모자를 쓴 거죠. 근데 대제사장만큼은 그 앞에 금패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다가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글자를 쓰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모든 사람들이 대제사장을 볼 때마다 그 머리에 이마 부분에 여호와의 성결이라는 그 금으로 만든 패를 두르고 있으니까 잘 보였겠죠. 30절 말씀에 보면 그 얘기가 나와요. 그들이 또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도장을 새김같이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 새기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것을 왜 금으로 특히 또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다 이렇게 쓰게 했을까? 그래서 그 학자들은 백성들이 드리는 성물들이 혹 자기들도 모르는 사이에 부정을 탔을 경우 이것을 통해서 그 부정을 해소하게 만들었던 것이 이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이 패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냥 뭐 보기 좋으라고 만든 게 아니라는 거죠. 이런 하나하나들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리는 모든 제물들, 또 그 이스라엘 백성들, 제사장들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앞에 죄가 있으면은 성막에서 섬길 수가 없잖아. 이런 것들을 다 그 거룩하고 깨끗하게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야지만이 성막에서 일을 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떤 죄들은 알고 지은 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 속죄제를 통해서 속죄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알지 못하는 가운데 부지불식간에 짓는 죄들이나 또 부지불식간에 붙는 그런 죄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위해서 아마 하나님께서 이런 패 같은 것을 통하여서 정결케 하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하게 만드는 것으로 생각을 한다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대제사장의 옷을 살펴봤는데요. 이 옷에 대해서 살펴보면 볼수록 우리가 깨닫는 것은 뭔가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로 온전히 옷 입지 아니하면은 안 되는 게 바로 우리들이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더운 나라입니다. 그래서 옷을 두껍게 입지 않아요. 밤에 잘 때는 좀 다를지 모르지만 낮에는 정말 그 옷 하나도 입고 다니지 않고 싶을 정도로 더운 거죠. 딱 그 아주 강렬한 햇빛 때문에 이제 이런 옷을 입는다 이렇게 말할 정도입니다. 근데 대제사장의 옷을 보세요. 얼마나 많이 입습니까? 두건과 띠까지 포함하면 7가지를 입는 겁니다. 특히 거기에 진짜 그 옷 같은 것, 속바지 하나 입는 것 자체도 덥지 않습니까? 거기에다가 속옷이라고 표현되는 기본 예복 입어야 되죠. 또 겉옷을 또 청색 그 옷을 입어야 되죠. 그리고 또 에봇, 흉패까지 둘러야 되잖아요.
이것을 보게 되면은 이 모든 것 하나하나들이 다 무엇을 가리키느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지 아니하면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고 하나님께 내보일 수 없는 존재가 우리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27절에서 사도 바울이 항상 그래서 옷 입는 것으로 우리를 표현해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은 거다, 이렇게 딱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옷 입은 거다. 즉 그리스도로 옷 입지 아니하고서는 벌거벗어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고 하나님께 보일 수 없는 죄 많은 존재가 저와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옷 입어야 되는데 무엇으로 옷 입느냐? 그리스도로 옷 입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로마서 13장 14절에서도 이렇게 말을 해요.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이렇게 얘기해요. 옷 입은 사람들, 그래야지만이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들의 죄가 드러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죽하면은 우리의 신앙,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 생활이라는 걸 하잖아요. 신앙도 뭘로 표현하는가 하면 옷 입은 것으로 표현해요. 에베소서 4장 24절에서 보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음받았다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새 사람이 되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대제사장이 옷을 입어도 겹겹이 껴입지 아니하고서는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 거룩한 일들을 하지 못한 것, 이것처럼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 입지 아니하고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고 구원받을 수 없고 삶을 살 수 없는 존재다. 이것을 너무나 잘 가르쳐주는 게 대제사장의 이 예복드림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모든 삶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과 깊은 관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고 살 수 있는 것, 기도 생활도 마찬가지고 말씀 생활하는 것도 마찬가지요. 모든 삶 속에서 우리가 성령으로 사는 것도 마찬가지요. 그리스도로 옷 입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 마음 가운데 꼭 새기고 기도할 때 우리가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는 이 우리들이 얼마나 은혜 받는 존재인가. 그래서 더욱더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는 그런 성도와 교회가 돼서 우리가 모든 말, 행동, 그 생각, 모든 것 하나하나까지 모든 삶 속에서 빛과 소금의 그런 삶을 사는 성도와 교회가 되기를 오늘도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 좋으신 주님 만난 새벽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성탄절을 보내고 이렇게 새벽으로 주님께 기도하게 하시니 이 기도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꼭 들어 응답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모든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산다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으로 보여줄 수 있는 성도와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있는 모든 삶 속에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향기들을 드러내는 귀한 우리 성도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도 기도하는 제목 제목마다 꼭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기를 주님 원합니다. 하나님의 특별히 올해도 며칠 남지 않은 가운데 있습니다. 새벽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때 올해를 잘 마무리하는 귀한 은혜로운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합심해서 말씀 놓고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우리가 중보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성도들 그 형편들을 우리가 하나하나 생각을 하면서 이름을 불러가면서 환우들을 위해서 또 그 삶과 직장, 사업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어려움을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중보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시간 우리 모든 성도들이 입술을 모으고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기도로 나아갑니다. 성령님께서 충만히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을 위하여 형제 자매들을 위하여 중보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단 한마디라도 그냥 땅에 떨어뜨리지 아니하게 하시고 아버지여 들어 응답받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도와주시기를 주님 원합니다. 아버지.